우리 시간 2020년 4월 19일 주일 온라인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이 찬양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찬양 받으실 주님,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찬양 받으실 주님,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온라인으로 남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두 손 높이 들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죄 많고 허물 많고 아버지 정말로 비참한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알고 지었던 죄, 모르고 지었던 죄 모두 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깨끗하게 아버지 씻음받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구원의 기준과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참으로 불편한 설교예요. 전하는 자도 그렇고 듣는 자도 그렇고 아마 그런 설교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조건과 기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보다 너무나도 높고 또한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보통 자기 기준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경향을 가졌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 역시 어떤 자기 시선에서 자기의 기준으로 해석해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때문에 하나의 진리의 말씀을 전했는데도 받는 사람마다 각각 다른 해석으로 다르게 말씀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또 많이 봤습니다. 그 말씀을 전한 게 아닌데 그렇게 이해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것은 인간의 부패한 죄성 때문일 거예요. 진리가 와도 인간은 자신이 어둠이기 때문에 그 진리를 애써 외면하고 자기식으로 왜곡해서 해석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아주 명확하고 정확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다르게 들을 수 없습니다. 비록 오늘 말씀의 검이 너무 우리 심령 골수를 찔러서 내 마음이 그렇게 인정하기 쉽지 않더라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의 기준과 조건에 대해서 함께 진지하게 말씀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본문 배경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오늘 본문에는 어떤 한 청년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해서 다른 공관복음서의 내용을 모두 취합해보면 이 청년은 젊고 유능했으며 부유했고 또한 고위 공직자였어요. 출신도 좋고 학벌도 좋고 성품까지 좋은 걸 알 수 있고 집안도 좋은 말 그대로 엘리트 엄친아였던 거예요. 더욱이 신앙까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은 유대 종교적인 부모님 아래서 어릴 때부터 유대 율법 교육과 신앙을 철저하게 배우고 지킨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가진 젊고 유능한 청년이 그렇다면 무엇이 부족해서 오늘 예수님께 나왔던 것일까요? 그가 가져온 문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 말씀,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바로 영생에 대한 문제였던 거예요. 이 사람은 누가 봐도 모자랄 것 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이상하게 자기 안에 구원의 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십니다. 마태복음 19장 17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예수님은 먼저 왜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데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고 스스로 선악의 주체가 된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선악을 구분하느냐? 선과 악의 판별 기준을 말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는 의미예요. 이 사람의 문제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 있었어요. 스스로 선악의 주체가 되어 기준을 세웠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런 선한 일을 행했는데 왜 내게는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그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그가 절대적으로 기준 삼고 있던 율법에 대해서 민낯을 드러내 주시는데요. 마태복음 19장 17절 이하 말씀에 보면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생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여기서 계명이란 구약의 율법, 즉 십계명을 의미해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어요. 그것이 율법의 전수자였던 모세의 가르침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자 이 청년과 예수님의 대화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마태복음 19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계명은 10계명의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예요. 그런데 이 청년은 자신이 모든 계명을 어릴 적부터 지켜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서의 기록을 취합해보면 이 청년의 대답은 사실이에요. 이 청년은 정말 어릴 적부터 모든 계명들을 철저하게 지킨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고 마음의 평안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지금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때까지 이 청년이 스스로 알지 못했던 자신의 신앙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드러내줍니다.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정말 네가 온전하길 원하느냐? 정말 네가 구원 얻기를 원하느냐? 정말 네가 마음의 평안을 소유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에게 아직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는 것이에요. 그 한 가지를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때 이 청년이 깜짝 놀라요. 그리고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2절 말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청년은요, 이때 처음으로 자신의 신앙의 민낯을 경험한 거예요. 이전만 해도 자신은 어릴 적부터 모든 율법을 지키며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해왔다고 자부했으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감춰진 그 신앙의 1% 그것을 건드니까 바로 그 숨겨졌던 자의 본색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이 청년처럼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다 하는데 여전히 마음의 평안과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이 사람과 마찬가지로 아직 감춰진 나의 드러나지 않은 1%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1%가 탄로났을 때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느냐, 이것이 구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돼요. 신앙에는요, 중도가 없습니다. 이 길 아니면 저 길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고 세상을 사랑하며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으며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성경의 진술이에요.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2장 15절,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그대로 받지 않아요. 그리고 적당히 내 기준으로 내 생각대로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아니, 일반 성도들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 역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이상하게 봅니다. 어떻게 세상을 살면서 세상과 구분짓고 살 수 있어? 어떻게 세상을 떠나서 살 수 있어? 어떻게 그게 가능해? 이렇게 말하는 사역자들이 대부분이에요. 모두가 세상과 타협하면서 삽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쩔 수 없는, 아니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요. 그런데 그런 사역자들을 가만히 보면 결국 그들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결국 그렇게 사역을 하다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저는 많이 봤어요. 그러면 그런 사역자들 밑에서 그런 말씀을 듣고 자라고 배운 많은 교인들의 상황은 더더욱 어떻겠냐는 거예요. 사역자들이 구원에 대해서 그렇게 회색 진영을 펼치면서 두리뭉실하게 세상도 좋고 신앙도 좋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사는 것이 신앙이라고 암묵적으로 용인하고 가르치는데 일반 교인들의 구원관은 더더욱 어떻겠냐는 말입니다. 제가 서두에 오늘 설교는 참으로 불편할 거라 미리 말씀드린 내용이 이거예요. 제가 이런 설교를 하면 왜 그렇게 설교하고 왜 그렇게 강팍하냐, 왜 그렇게 세상과 신앙을 나누냐, 이원론이냐, 이렇게 열을 내느냐, 이런 공격 많이 받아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에는 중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택하던지 세상을 택하던지 선택하는 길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 어떤 자들의 논리나 유혹에 넘어가서 안 돼요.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어디 성경의 한 절이라도 신앙과 세상을 잘 버무려서 조화롭게 신앙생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떤 성경 저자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구절이 있어요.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되 우리 정체성이 세상 사람들과는 확연하게 본질적으로 다른 자들인 거예요. 성경에 있는 주의 사역자들은 그것이 정말 너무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세상을 배척하고 세상을 경계하고 세상과 신앙 사이에 구분을 짓고 살았지, 오직 신앙을 위해서 세상 것은 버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 너희는 빛과 소금이니 세상 안에서 살아가라. 그 의미는 우리의 정체성을 말한 것이지 세상 가운데 살아가라는 의미가 아니죠. 오늘 본문의 예수님도 우리에게 동일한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말씀하시는 요지가 뭐예요? 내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헌신적으로 잘하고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모든 99%의 행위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 앞에 아직도 내가 버리지 못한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나의 그 생명, 그 1%, 내 가장 소중한 그것을 내던질 수 있냐를 묻고 있는 것이 신앙이에요. 참된 구원의 기준과 조건은요, 내 안에 감춰져 있던 그 1%, 내 생명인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드러날 때 그 결단의 순간에서 나타나는 나의 반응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구원이 나눠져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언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정했습니까? 그 자신의 생명보다 가장 소중했던 그 1%가 무엇이었습니까? 즉 그 아들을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정하셨어요. 창세기 22장 12절 말씀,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라고 하나님이 인정해줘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덜컥 겁이 나십니까? 그럼 뭐 이제 다 포기하고 전 재산을 다 헌금하고 살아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냐는 건가? 이런 생각이 혹시 드세요? 제가 이 설교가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못한 여러분의 생명, 그 1%, 그것이 재산이든 여러분의 자녀든 생명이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소리로 들리십니까? 중요한 거는요, 결과가 아니라 그 선택의 기로에 서서 결단하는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결단의 마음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거지, 결코 우리를 그런 절망적인 환경과 모습 속에 몰아넣으시려는 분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생명인 아들을 바치라고 했지만 그래서 그 아들 이삭이 죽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신 건 그 아브라함의 그 1%의 믿음이었지 그 아들 자체가 아니었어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버리지 못한 그 1%의 생명을 하나님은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본문의 부자 청년에게도 마찬가지로 99%의 그의 그간의 헌신과 노력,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그의 감춰진 1%의 생명을 요구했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는 99%의 모든 신앙생활은 결국 종교 활동일 뿐이에요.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는 진짜 신앙은 내 자아에 깃든 그 1%의 것이 하나님 말씀 앞에 그것이 무엇인지가 먼저 드러나고 그 감춰진 내 옛 자아, 옛 생명, 그 나의 1%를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결단이 있을 때 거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1%가 무엇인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내 생명이기 때문에 감춰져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빛 가운데 드러나야만 하는 죄된 본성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말씀으로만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빛 가운데 내 1%, 어둠 속에 갇혀진 옛 자아의 생명, 그것을 진심으로 주의 십자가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마음의 결단과 용기가 하나님께 드려진다면 그 후에 우리의 삶은 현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신앙의 질적인 풍성함과 기쁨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중생이고 거듭남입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신앙의 본질이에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드러났음에도 내 옛 자아의 생명을 덜덜덜덜 무서워 떨면서 십자가 앞에 내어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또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그 십자가 앞에, 그 빛 앞에 가지 않는 사람들은 더더욱 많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결코 진정한 신앙의 능력을 소유할 수 없어요. 그것이 뭔지 알 수도 없어요. 그냥 경건한 신앙의 흉내만 내면서 평생 사는 거예요. 오늘 부자 청년도 남들이 볼 때는 모두 다 인정하는 신앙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신은 알고 있어요. 자기가 가짜라는 것을, 그저 흉내만 내고 있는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구원의 감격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 구원의 감격이 지금은 사라지고 아직 여전히 신앙생활은 열심히 있지만 알 수 없는 마음의 공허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게 감춰진, 아직 내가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 그 1%, 내가 생명으로 여기는 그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여쭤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것이 드러난다면 이제는 그것까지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 힘으로 결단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선 경험이 될지라도, 실존에 대한 나의 생명의 전멸이 될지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면 할 수 있다는 용기로 결단하시면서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옛 자아, 그 옛 생명을 십자가로 넘기는 자만 새 생명 안에서 거듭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 없어도 예수님만 있는 사람과 오늘 본문의 부자 청년처럼 모든 것이 다 있지만 정작 예수님이 없는 사람, 과연 누가 행복한 사람일까요, 여러분? 인생은 유한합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짐 엘리엇이 말했듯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라는 말을 했어요. 여러분은 어느 쪽을 택할 것입니까? 중요한 건 둘 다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한쪽을 포기하고 나를 따를 것을 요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선택의 길에 진정한 자유와 평안, 구원의 감격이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그 결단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가운데 우리를 교훈하시고 가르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말씀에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 심령이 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빛 가운데 어둠이 드러나게 하시며 우리에게 결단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 되시며 그로 인하여 주님 참된 인생의 기쁨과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온 땅의 주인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리게 하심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생명의 척도인 재물, 돈보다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이 시간 하나님께 적은 손길이지만 예물 드렸사오니 예물 있는 곳에 우리 마음 있게 하시고 아버지 이 세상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을 최우선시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께 예물 드린 손길 위에 아버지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더 많은 풍성함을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